얼마 전 미청리 폐공장터에서 시신이 발견됐다고 들었습니다. 그 시신 수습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은데요.
아, 그거요? 잠시만요. 예, 그 미청리 폐공장터 시신수습 어떻게 됐습니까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수습이 끝났다는데요?
네? 누가 수습을...
가족이 와서 수습해 갔습니다.
가족 누구요? 누군지 알 수 있습니까? 연락처는? 지금 주소는 어디랍니까?
근데 누구시죠?
저도 가족입니다. 수습했다는 사람은 아마 제 형일 거고요.
혹시 변사자와 가족관계를 증명할 만한 서류가 있습니까?
그게 제가 입양이 돼서 증명할 서류가 없는데요.
아, 그럼 알려드리기 곤란한데.
저 가족 이름 다 외웁니다. 전에 살던 집 주소도 외우고 또...
죄송하지만 서류로 가족관계가 증명이 안 되면 어떤 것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. 개인 신상이란 원칙이 그래요.
아버지, 난 혼자가 아니었어요.
이제 정말 전 혼자가 됐네요, 아버지. 당신이 얼마나 억울하게 가셨는지 아는 사람도 세상에 저 하나뿐입니다.
아버지, 대답해 주세요. 어디로 가야, 어떻게 해야 형을 찾을 수 있을까요? 어떻게? 같이 기자가 되자, 이나야. 이나 때문에 기자가 되고 싶었습니다. 그 여자에게 이나와 함께 기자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.
444번 혹시 피노키오입니까?
네.
그 각오는 수포로 돌아갔습니다. 그리고
며칠 전에 백골로 발견됐습니다.
저에겐 또 다른 각오가 생겼습니다. 살아있는 것이 지옥이었던 아버지, 당신의 억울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고 싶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 억울한 이야기를 알고 있는 또 한 사람, 형을 찾겠습니다. 절 기자의 길로 이끈 건 이나가 아니라 어쩌면 아버지 당신일지도 모릅니다.
출근하냐?
응.
네.
이나, 넌 출근이 아니지. 출근은 회사 가는 거고, 너처럼 편의점 가는 건 알바라고 하지.
어? 어.
하나는 방송국 기자님이시고, 또 하나는 나이 27살이나 처먹고 대학생처럼 풋풋하게 편의점 알바 뛰시고. 이러고 보니까 둘이 비로소 삼촌 조카 같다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 나부터 나갈게.
아, 벌써 나가나? 아침밥은?
별로 생각 없어요.
배 안 고파요.
니들 온죽도 안 먹었잖아. 무엇이요? 니들 또 뭔 일 있었던 것이요? 아이, 뭐 땀시 요렇게 또 싸느라대.
아무 일 없었습니다.
싸늘해야 정상이죠. 하나 붙고 하나 떨어졌는데. 이나 넌 기자 말고 학원 선생을 해봐. 한 달 만에 택시기사를 기자 만들어줬다고 하면 전국에서 기자 되겠다는 놈들이 돈 싸들고 들러붙을 거 아니야.
아, 세설 그만 떨고 얼른 들어가서 변기나 좀 고쳐놓으라고. 아, 물이 시원찮게 내려간 게 더러워서 못 보겠더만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아빠 말 신경 쓰지 마. 나 너 기자가 된 거 되게 좋아. 나 떨어지고 너 붙으면 질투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그래. 신기하게 샘도 안 나. 진짜야.
너 딸꾹질하고 있어.
아니, 이건 그래서 하는 딸꾹질이 아니야.
그럼 뭔데?
이건 아무튼 난 괜찮아. 혹시 토론 때 일이 신경 쓰이는 거라면, 그래서 나 보는 게 불편한 거라면 신경 안 써도 돼. 토론인데 상대를 공격하는 게 당연하잖아. 어쩔 수 없었다는 거 잘 알아.
어쩔 수 없어서 그런 게 아니야. 난 네가 기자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. 진심으로.
뭐?